제가 얼마 전에 써본 제품이 너무 좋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솔직히 여자라면 가슴 볼륨 포기 못하잖아요. 근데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볼륨도 빠지고 탄력도 떨어져서 큰 고민이 있으실 텐데요. 제나셀 그래비티 에센스는 보르피린 성분이 들어간 탄력 크림이에요. 바디 탄력에 도움을 주는데요. 버블 에센스 타입이라 넓은 부위에 부드럽게 도포할 수 있어요. 발림성이 좋아서 가슴이나 엉덩이 탄력감이 필요한 곳에 발라주면 되는데요. 시술 없이 셀프 탄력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품의 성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근데 이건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해서 믿고 쓰실 수 있어요. 이 제품에는 펩타이드 10가지와 피부 재생 효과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답니다. 주름 개선 기능성 제품으로 식약처 인정을 받아서 안심하고 쓰실 수 있어요. 인기와 재구매율이 높아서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고 꾸준히 쓰고 있답니다. 제나셀 그래비티 에센스로 꾸준히 관리하셔서 탄력, 볼륨감, 자신감 셋 다 회복하세요.